시작하겠습니다.
스키퍼 말고 들어봐. 그럼 당장 떠나. 묻고 따지지도 말고 지금 당장 용산 혜화동으로 영점이야. 자, 그럼 이제 떠나볼까?
해방촌은 조선시대 다양한 동식물이 거주하던 산자락을 터전으로 시작되었으며 일제시대 남산 중턱에 경성호국신사를 짓고 그곳을 올라가던 108계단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해방촌은 해방 후 월남민과 상경민의 삶의 터전으로서 시민들의 애환과 삶의 자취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60, 70년대 급격한 서울 팽창기에 가난한 지방민들이 자리 잡은 곳, 70, 80년대 서울 골목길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 해방과 함께 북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만든 동네, 그곳이 바로 해방촌입니다. 이태원과 입지상 인접하여 외국인의 비율이 높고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있는 이곳도 해방촌입니다. 그러나 해방촌은 남산 고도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 구릉지형 주거지역으로 정비사업 시행이 어려워 기반시설 확보가 어려운 주거공간이 쇠퇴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해방촌은 노후 건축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공폐가가 29채가량 분포되어 있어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지역입니다. 또한 이태원 경리단길 등 주변 상권의 확장으로 해방촌 내 골목 상권은 침체되고 사업지 수는 감소하고 있으며 젠트리피케이션 발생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층의 지속적인 감소로 고령화까지 심화되면서 전형적인 지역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하였습니다. 선생님, 어디 살고 싶으세요? 해방촌이라고요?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 용산구 도시계획과 신현주입니다. 매니페스토 도시재생 분야 우수사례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남산 아래 첫마을 해방촌 도시재생사업에 대하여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방촌의 잠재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방촌은 미군기지 이전 후 용산공원 조성과 관련하여 남산과 용산공원 그리고 한강으로 이어지는 생태 경관축 구축에 따라 자연 친화적인 주거환경 조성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태원 경리단길 등 인근 상권과의 차별화를 통해 골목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는 지역으로 상권의 중심인 신흥시장의 상징성을 활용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공동체가 활성화되어 있고 외국인 중심의 이태원 문화가 유입되면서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고 역사, 문화 자원이 풍부한 지역, 이곳이 바로 해방촌입니다.
저희는 도시재생 사업을 시행함에 있어서 해방촌 주민과 모든 것을 공유하고 공감하고 싶었습니다. 해방촌은 지난 2009년 서울시 공원녹지 기본계획 및 남산 르네상스 계획에 의해 녹지축 조성 계획이 발표되었으나 그 누구도, 주민 누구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다양한 이해관계 속에서 행정에 대한 불신과 기대가 양립하였으며 서로 마음의 문을 닫은 채 재생사업에 대한 다양한 소문만 무성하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민과 함께하는 도시재생의 첫걸음으로 사업시행 이전부터 주민과의 공감대 형성을 위해 주민간담회, 주민설명회 등을 통해 소통과 이해의 폭을 넓혀갔습니다. 그리고 마을의 자랑거리를 되살리고 도시재생사업의 잠재력 극대화를 위하여 지난 1년 6개월 동안 주민과 공공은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였습니다. 무분별한 물리적 개선만을 하는 정비사업이 아닌 통합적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기 위하여 주민과 공공의 협력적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주민의 의견을 대표하고 원활한 재생사업을 시행하기 위해 주민과 공공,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주민 스스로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작년 3월 해방촌 도시재생 주민협의체가 출범하였으며 현재 제2기 주민협의체가 활동 중에 있습니다. 이는 지역 주민분들께서 지역 발전을 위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아낌없이 봉사활동을 하고자 한다는 점에서 해방촌 도시재생사업이 주민과 함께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효율적이고 내실 있는 의사결정과 조직 운영을 위해 임원회의를 중심으로 전체 운영위원회, 분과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공동체, 경쟁, 주거 각각의 분과별 토론을 거쳐 해방촌의 주요한 사항들을 논의하고 이를 전체 운영위원회 및 워크숍 등을 통하여 공론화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주민, 주민협의체, 전문가 그리고 행정이 참여하여 활성화 계획 수립을 추진하였습니다. 용산 이가동 현장에 위치한 해방촌 도시재생지원센터와 주민간담회 그리고 현장 면접 조사 등을 통하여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주민협의체 임원, 전문가 그리고 관련 부서와의 사전협의를 통해 사업의 집행 가능성을 검토하였습니다. 주민협의체의 분과별 검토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추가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수렴하고 있으며 전체 운영위원회를 거쳐 활성화 계획안을 구상하였습니다.
이후 활성화 계획 구상안에 대해 주민설명회와 함께 창립총회를 개최하고 해방촌 도시재생주민협의체 운영 규정을 통과시켰으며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안에 대한 전체적인 토론과 공유를 진행하였습니다. 주민분들의 활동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주민의 소통 공간 확대 및 지역 공동체 교류 활성화를 위하여 주민이 주도하는 마을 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준비위원회를 운영하면서 행사 프로그램을 고민하고 주민들의 재능 기부와 봉사활동으로 해방촌 토요 놀이마당을 성공적으로 진행하였으며 국수잔치, 마을 탐방 등 지역 내 곳곳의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주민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도시 재생에 대한 주민 이해 증진과 관심 그리고 참여를 유도하기 위하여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고 홍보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도시 재생 사업에 대한 교육과 아카데미를 시행하고 있으며 주민 홍보를 위해 도시재생 소식지를 배포하고 인터넷 카페 등 SNS를 통해 쌍방향 의사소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도시재생 사업의 추진과 원활한 업무 지원, 그리고 안정적인 사업 시행 및 지역 주민과의 유기적 소통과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하여 행정조직을 개편하고 행정지원협의회를 구성하였습니다. 해방촌 주민은 도시재생사업을 주도하고 있으며 또한 참여하고 있습니다. 해방촌의 가장 시급한 사업이 무엇인지 듣고자 현장 면접 조사를 시행한 결과 많은 분들께서 기반시설의 조성과 생활 환경 개선 부분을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해방촌 공간에 대한 인지조사를 시행한 결과 해방촌 오거리와 신흥로를 중심으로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해방촌에 있는 테마가로 정비와 관련하여 시행한 현장 조사 결과에서는 주민분들은 불편한 보행 환경 및 보행 안전 개선을 요구하였습니다. 주민분들의 높은 관심과 참여, 그리고 변함없이 사람 살기 좋은 지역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주민과 함께 도시재생사업 활성화 계획 구상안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해방촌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구상안입니다. 주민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주민 공동 이용 시설을 조성하며 마을의 중심에 위치한 오래된 신흥시장의 활성화를 도모하는 등 총 8개의 마중물 사업을 검토하였으며 12개의 협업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16년에는 주민과 함께 체험하고 주민이 주체가 될 수 있도록 주민교육을 시행하고 공모사업 등을 발굴하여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 공감할 수 있는 교육을 추진하고 도시 재생에 대한 이해와 참여를 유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성과 및 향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방촌 도시재생 사업은 첫째, 지역 주민의 관심과 협조 속에서 1기 임원진에서 2기 임원진으로 안정적으로 구성을 완료하고 사업의 지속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둘째, 주민협의체, 서울시 용산구 그리고 그 사람들의 협력과 의지로 국가 공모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지역 주민과의 소통체계 구축을 통한 거버넌스 기반을 조성하고 협치 서울을 시행하고 있으며 공간 활용 및 기반 시설 개선 등 주거환경 개선을 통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에 대한 주민의 관심과 증가를 통하여 커뮤니티 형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시 재생사업은 다양한 공동체 활동과 주민 참여를 통해 도심 속 공동체 문화가 살아있는 해방촌을 조성하고 마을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시대의 모든 것을 반영하는 도시는, 그중에서도 바람직한 도시는 더 이상 높은 빌딩과 쭉 뻗은 도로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이웃이 아닙니다. 기존 재개발 위주의 도시계획은 우리의 일상과 문화, 공동체를 파괴하고 해체시켰습니다. 이제는 함께 살고 함께 누릴 수 있는 따뜻한 도시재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우리 용산구와 서울시, 국토부 그리고 주민 모두의 희망을 담아 건강하고 지속가능한 마을 문화가 있는 모두가 행복한 내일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용산에서 그 첫걸음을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아니, 저도 해방촌에 살고 싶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